일로와 일로와 일로 아 제가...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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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này cay gì? Quả À, quả Ăn ngay được không? Ăn ngay được Đó Ừm, mái xịt Ôi trời ơi anh làm gì đấy? Làm gì? Anh vừa bước qua đây à? Ừ. Trời ơi, chưa câu mà bước qua đây à? Ừ. chưa câu mà bước qua đây không bao giờ có cá. chứ. Anh có lời Không. Thế qua lại? Chưa câu mà bước qua cần thì không bao giờ có cá. Thế nào? Anh đã không thêm mờ. Trời ơi. Có lẽ hôm nay không có cá đâu nhé. Chưa câu mà bước qua cần rồi. Chán. Thế nào cái này thôi à? là, là chị, chị. cá nhìn thấy người là nó sẽ không cắn câu. Chứ tôm nuôi sâu đúng không? Không vì tôm nói thật, thật đấy. Người chưa biết câu cá bao giờ thì. Anh làm lời. Không. không. <laughs> dùng làm lại thì còn lâu có cá cắn câu. Ha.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어이. 어. 왔어. 오, 오, 크다 크다. 됐다 됐다 또 봐. 나 빨리 빨리. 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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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은 형은 이대로 따라가 이래. 거기 이대로 따라가 이대로. 아, 이대로. 이대로. 형은 이대로 따라가. 물가우. 쭈어 쭈어. 어, 쭈어 쭈어. 좀 좀. 일로 일로. 일로. 아, 제가 봐. 어. 아, 됐 아, 됐 어. 왜, <laughs> 아, 왜, 아, 왜냐면, 아, 왜, 아, 왜, 아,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아, 야, 크네 <laughs> 이거 한 50cm. 되나? 5 c c m 5 c 5cm. 5 c c m 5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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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제가 이제야, 어, 제가 이제는 낚시를 왜 하는지, 그왜 자꾸 손맛 손맛 하는 건지, 아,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저 다음에 한번 직접 낚시를 해봐야겠어요. 어 재밌어. 승민 든데 태 나. 아, 승민님 왔네 큰일 났네. 낚시 끝났네. 또만 낚시 끝. <laughs> 어. 승민이 왔네. <웃음> 승민아, 뽑안쌍 쭉, 보안검 쭉. 승민아 여기 내려면 오안돼 위험해. 응. 어 승민아 밥 먹었어? 승 여기 내려면 오안 돼. 물고기 잡어 물고기 잡았어. 아빠 같이 가. 아빠 같이 가. 아빠 배. 한한한 어, 애기. <laughs> 哦，好爸。 왔어 왔어. 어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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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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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아 내가 할게. 내가. <놀람> 아 <놀람> 내가 할게. 남남 더고. 야나 안이 가고 나더슛 났네. 어야저저 내가 할게. 아. 아. 아몇 개, 어? 3 <laughs> 어, 어? 어? 개, 세 개, 또 마, 내가 듣게, 내가 듣게, 아니, 야 아니, 야 아니, 야 아니, 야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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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니, 야 빨리. 아니야. 빨리. 응. 개. 아아 어. 응. 어, 떠마, 이거는, 한옥에 가서, 제대로 배워서 하자. 응. <laughs> 지금은 안 되겠다. 너 배울 때, 나도 같이 배워야겠다.

한국 전투식량인데 이걸 마트에서 팔더라고요. 근데 이제 떠미는 이런 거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떠미 한번 맛 보여주려고 제가 여기 하노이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떠마, 엠베이콘 깨날. 어, 깨나라 어, 깨나안 건도. 어, 이진쟁 어, 공관 둥홈. 홈노도, 둥홈. 사도 망지 망깨나 어, 사도 지템노. 사도 안가이도. 너 지금 다안 뜨냐? 응. 어 이게 고추장 비빔 소스랑 참기름이 들어 있네 어. 뜨거운 물 넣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잘 비벼 줘야 돼 이렇게 응. 하고 떠나 싸우믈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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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안먹 예. 아, 베트남 애들도 똥 얘기 좋아하는구나. 응. 한다. 슛. 슛. 아, 여기 그냥 두고 있으면 돼? 제가 불과 몇년 전만 해도 제 인생에서 낚시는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제가 이렇게 뭐 앉아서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그리고 저는 또 별로 안 좋아하는 거, 또잘안 하는 편이라, 아 저는 제 인생에 그 낚시는 없을 줄 알았거든요. 주변에 낚시하는 친구들이 몇명 있는데, 그 친구들이 뭐 낚시 얘기하거나 뭐 낚시하러 가자 그러면 저는 한 번도 따라간 적이 없거든요. 제가 아내 때문에 이렇게 낚싯대를 잡고 있을 줄은, <laughs> 아, 생각도 못 했네. 오케이. Okay. 어, 15분 다 됐어. 아, 잘 됐나 볼까? <laughs> 기와안기이다려너요또막 기다려. 이런 거 처음 보지? 어? 닐런더든 거. 응. <laughs> 아, 근데 나도 <laughs> 이게 맛있을지 모르겠네. 잔잔? 그냥 원래 콩원 이유지 않 좀 맵거나 짜다. 그러면 두 번째 건좀덜 짜. 냄새는 좋다. <웃음> <웃음> 냄새 떠오 냄새 좋네. 에 냄도야. 냄새 냄새. 냄새. Vậy Ngon Ăn thử Bác ăn thử Ăn thử Mà cay một chút Cơm gì? Cơm, cơm, gói Ăn <laughs> à, mình to vì mình đã. Cơm Hàn Quốc ấy <laughs> ừ trong quân đội Ngon <laughs> <Đó> Ăn được <laughs> Được chưa? Ăn được ăn Mặn mà Bác thích Ăn nhiều với chứ Đây cô có xử lý bọn này không? à, đi. 우리. À, 우리. à đi. Về à, à, 안 먹어. 안 먹어. 안안 아, <laughs> 아 미잘못 먹을 줄 알았는데 잘 먹네. <laughs> 오, 앙당이 엠크만드. 아, 안 드, 안 드, 안냐 응. 응. 나도 먹어보자. 응. 어? 맛있네? 응, 어? 맛있네? 응. 안경, 낭비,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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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가자. 바이 바이. 게아 이게 어, 저는 오늘 잡아보진 못했는데 어 재밌네요. 음. 런스아울랑 꿈냠냠. 냐 어. 또뭐못 어, 갈했냐? 응. 이게 오늘 잡은 놈들을 우리 저희 삼촌네, 큰 삼촌네 선물로 드리려고요. Ừ. Ừ. bác ơi cháu để mấy con cá rồi chèo đây tí bác bảo bác sẽ làm nhá vâng cháu đứng đây <laughs> đây anh bỏ bánh đây đây nhặt lên, lên. bỏ mà chưa qua tí cho không cho để nhà mình thì anh như vào đó